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12월 25일 크리스마스죠. 예. 밤 10시 30분이 좀 넘은 시각입니다. 오늘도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30분 봉 차트로 시장을 한번 분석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12월 15일에 마지막으로 찍었었죠. 그때 아마 이렇게 말씀드리고 끝났던 것 같습니다. 이제 뚫리면 내려올 텐데 보통 25포인트 정도에서 한 번씩 반등들을 해주니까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다음 목표는 2300선 정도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예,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끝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반대 방향으로 만일에 간다고 하면 이제부터 뭔가를 만들어야겠죠. 쌍바닥을 여기서 만들고 돌파를 해야 뭘 가는데 아직 이런 모습은 나오질 않았으니까 시장은 이 흐름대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쉬더라도 여기서 한번 쉴 거고 뭐 이런 흐름 정도로 내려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끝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이제 시장은 어떻게 흘렀을까요? 우리는 이렇게 봤는데 과연 그렇게 흘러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일이죠. 예, 아침에 그냥 여기 찍었습니다. 2325까지는 아니지만 2326.83에서 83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쭉 밀어 올려서 2350 부근까지 갔지요. 좀 더 올라가서 이 라인까지 갈 가능성이 있겠죠. 너무 우리는 뭐 여기 찍고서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만 아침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 라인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죠. 뭐 그건 좀 미시적인 거니까 뭐 그래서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되고 결국은 올라갔지요. 올라갔으면 이제 뭐 다시 내려오겠죠. <laughs> 예, 다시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슬슬 내려오죠. 다시 내려오는데 올라갈 듯 하면서 그날은 올라갈 것처럼 이렇게 뭐 좋은 쌍바닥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좋고, 이거 돌파하면 또 갈 수도 있을 건데 그렇게까지는 안 됐죠. 예, 그렇게까지는 안 됐습니다. 뚫었나요? 살짝이라도 뚫었나 한번 보겠습니다. 고가가 2360.44, 고가가 2350, 종가가 2359.77. 못 뚫었습니다. 예, 못 뚫었기 때문에 다시 내려오겠죠. 뚫을 것처럼 그러더니 계속 빠집니다. 빠지고 다시 이 부근에서 올라갔다가, 올라가면 뭐합니까? 가려면 여기를 뚫어야겠는데, 저거라도 뚫어야겠는데 뚫어도 많이 못 갈 것 같은 그런 모양이죠. 그래서 다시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뚫었죠. 예, 저점을 뚫었는데 우리가 원래 그어놓은 선은 여기였기 때문에 2325. 예. 여기 닫고 또 반등을 할 가능성도 있죠. 예. 이제 여기 제대로 된데 다 왔으니까 한 번쯤 또 반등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등을 하더니 그 다음날 바로 밀렸죠. 예, 밀렸고 이렇게 큰 재미 없이 이 구간에서만 지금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그 다음에 이렇게 6일째 보내면서 그 다음에 이 밑으로 내려오지요. 예. 이제 갈 길은 이제 2300선이죠. 근데 이나마도 쉽게 가지는 않는 모양인데 어쨌든 내려왔으니까 이제 가긴 갈 겁니다. 근데 어제 주말에 미국 시장이 이제 소폭 상승을 했죠. 한 100, 한 200포인트 좀 안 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내일은 또 상승을 해서 출발할 가능성이 높은데, 뭐 여기는 한번 찍으러 오겠죠. 예, 출발을 좀 높은 데서 하더라도 2300 찍으러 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여기서 진짜 이렇게 작은, 예, 힘 없는 쌍바닥이죠. 예, 뚫어봐야 얼마 못 가는, 예, 그런 쌍바닥인데, 뭐 이런 일이 발생을 한다면 이렇게 오겠죠. 나중에 올라가더라도 나중에 또 빠지겠죠. 당장 며칠은 올라갈 수 있다 치더라도 힘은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내려올 가능성이 지금은 더 큰 모습이다. 예. 요 라인은 요 라인 중심으로 그은 거죠. 직전에 나왔던 두 번 정도 찍었던 그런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어놨고, 그 라인이 나중에는 이렇게 저항선으로 작용하는 모습입니다. 올라가면서 다 걸렸죠. 걸리고 또 걸리고 또 걸리고. 그리고 요 라인은 이제 2300에다 그어놓은 라인인데요. 예, 요거는 조금 더 아래쪽에 그을 수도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네, 요 라인들이 있죠. 요 라인들 여기 좀 그을까요? 예. 2296, 그러니까 2300 라인보다 조금 더 내려가는 그런 라인까지도 볼 수 있겠는데, 뭐 5포인트 정도 흔들리는 거는 뭐 그냥 그렇다 치고 오차라고 보고, 2300선의 다음 지지선이 이제 설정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월 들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나마 하락 쪽으로 움직임이 있었는데, 12월 8일부터 해서 8일, 12월 7일부터 해서는 계속 좀 지루하게 횡보하다가 다음 단계 내려오고 횡보하다가 다음 단계 내려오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굉장히 좀 지루한 흐름입니다. 재미도 크게 없고, 예. 단기적인 이런 전환 때문에 상당히 헷갈릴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런 움직임이 그 다음에도 또 계속 됐고, 이제 어느새 12월도 이제 얼마 안 남은 오늘 25일인데 23일은 이제 금요일이죠. 예, 오늘은 일요일이고 이제 계속 이렇게 지루하게 흘러오고 있습니다. 12월 한 달은 거의 그렇습니다. 요때만 조금 크게 변동이 있었고 나머지는 작은 범위에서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런 흐름을 연출을 했다. 그래도 보시면 딱 딱 맞죠. 이렇게 저항선 설정해 놓은 곳에 딱 딱 맞아 들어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요 부근에다 그어놨는데 내려와서 반등해봐야 또 거기서 걸리고 그렇죠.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2300을 찍으면 뭐 좀 더 내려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부분에서는 반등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예. 여기서부터는 그래도 반등을 좀 연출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려면 이 근처에서 이제 찍고 나와서 쌍바닥을 좀 강하게 좀 만들어야겠죠. 여기 최소한 이런 모습이라도 좀 만들어주면 이거 돌파하면 이 다음부터는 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기서도 좀 저런 모습이 좀 나왔으면, 좀 강한 모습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뭐 가봐야 하는 거고, 예, 가봐야 하는 거고, 현재까지는 아직 2300을 찍지 않았기 때문에, 예, 찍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고 찍을 때까지. 너무 내일 아침에 뭐 조금 뚫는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작은 쌍바닥 가지고는 멀리 가기 힘들다. 가더라도 또다시 이쪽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내일 좀 미국 시장 때문에 내일 조금 높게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찍으러 내려올 가능성도, 예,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여기를 종가로 돌파하지 못하면, 30분봉의 종가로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면 그냥 또다시 밀려서 여기까지는 어떻게든 내려오려고, 여기 혹은 요 아랫선 거기까지는 어떻게든 내려오려고 애를 쓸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예, 이 이후에는 2300에 닿은 이후에는 그 다음부터는 쌍바닥이 좀 만들어지지 않는지 기대를 좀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이 정도만 하면 되겠죠. 예, 이 정도만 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보면은 사실 뭐라 그럴까요? 사람이 만들어내는 것 같지는 않죠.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 AI나 이런 것들에 의존을 해서 하는 게 많아서 그런지 정확하게 딱딱 찍고 갑니다. 이런데도 요런 지지선 딱 걸리고, 여기서도 올라가려다가 한번 밀리는 데가 꼭 이런 구간이죠. 마찬가지로 이런 데서도, 이런 곳에서도 여기서 만들어진 이 저항에 다 걸리고, 내려오는 것도 아마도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진 이 라인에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내려올 때는 이제 이게 지지선이죠. 이 지지선을 돌파한 다음에는 꼭 다음 지지선까지 내려가더라. 여기는 너무 빨리 내려왔기 때문에 반등도 컸던 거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그런 거죠. 해외 시장 영향으로 나는 여기서부터 좀 이렇게 좀 천천히 좀 내려가고 싶었는데 해외 시장의 영향으로 갑자기 내려가게 됐기 때문에 다시 올라오는 거죠. 다시 올려놨고 여기서부터 다시 밑으로 이렇게 밀어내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죠. 주봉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 라인 돌파 못하면 시장은 또 계속 흘러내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돌파를 못하면 흘러내리게 되는 거죠. 흘러내려서 전저점을 또 뚫으면 그 다음엔 2000선, 그 다음엔 1750선, 이거보다 더 밀리면 이 추세 하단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죠. 하지만 꼭 그렇게만 볼 필요는 없고 다음 주부터라도 슬슬 돌리기 시작해서 뚫어버리면, 돌파를 하면 그 다음은 여기까지도 볼 수 있다. 네. 아이고, 다 지워버렸네. 추세선도 다시 그려야겠네. <laughs> 할 수 없죠. 이거는 또 나중에 다시 다음에 그려 넣기로 하고, 뭐 간단한 선들이니까 간단하죠. 예.
여기서부터 그냥 쭉 그리면 됩니다. 주봉 중심으로 여기서부터 그냥 쭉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 삐져나온 데들 중심으로 조금 이렇게 그려도 큰 상관은 없다. 그래서 이 윗선을 기준으로 본다면 1750, 그렇죠? 이 아랫선을 중심으로 본다면 1750보다 한 단계, 조금 더 내려오는 요런 라인. 아까 그렸던 게 요거 기준입니다. 위에 거는 여기서 가장 가까운 하단을 연결한 거고요. 예. 아까 그 파란 라인으로 그렸던 거는 이제 요거를 기준으로 그렸던 그런 라인이죠. 예. 뭐 중요한 건 아니라서 중요할 수도 있겠죠. 예. 그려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제 바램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쌍바닥을 좀 만들어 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인데 어떻게 될지는 또 두고 봐야겠죠. 예. 우리 예상과는 달리 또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정도까지 목표를 설정을 해놓고 여기서부터 쌍바닥을 좀 기대를 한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